이 다이소라는 거네. 자, 보자. 뭐가 이런 많이 들어있네. 많이 들어있어. 보니까 1층, 2층, 3층, 4층, 5층, 6층, 7층, 7층, 7층. 내 삶 속에 있다. 지금 한번 찾아보세요. 자, 이 풍경을 딱 보니까, 응? 쭉 7층까지 올라가는 이 풍경을 딱 보니까 이 영화, 월트 디즈니 영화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그 영화 생각이 나네. 자, 그 영화 어떤 영화인데, 이 사람의 생각 속에 뭐 생각이 많이 들어있는 거야. 기쁨이도 있고 슬픔이도 있고 뭐 분노도 있고 뭐 얼렁뚱땅 하는 놈도 있고 뭐 그런 생각이 많이 있는데, 바로 그 생각 속에서 이게 부딪히는 거야. 어떤 것이 소중하냐. 기쁨이는 지가 최고인 줄로 알아. 그런데 슬픔이는 늘 슬프기만 해. 근데 어느 날 슬픔이가 없으니까 기쁨이가 외롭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슬픔이 찾아 헤매. 자, 이런 과정에서 이 붕붕이라는 놈이 또 등장해. 그 붕붕이라는 놈. 이 구렁텅이에 빠진 기쁨이를 로켓, 빗자루 로켓 태워가지고 저 언덕 위에 올려놔야 되는데, 붕 해가지고 또 떨어지고, 붕 하니까 또 추진력이 부족해 또 떨어지고. 근데 세 번째, 네 번째 마지막이다 하고 붕 했는데, 갑자기 올라간 거야. 올라가고 이제 내려다 보니 기쁨이가 보니까 뒤에 타 있던 붕붕이가 없어졌어. 없어졌어. 뛰어내린 거야. 자기 무게 때문에 기쁨이가 언덕 위에 못 올라가는 거 알았지. 자, 이 영화 눈물 납니다. 자, 듣거나 말거나 3분 인생 특강 정영주. <laughs> 이 참, 이 봐. 이 당장에 정영주 했는데 그 남편 최민주. <laughs> 최민주 생각이야. 이름이 생각 안 나. 일러스트 디자이너 작가지. 저 남산을 사랑하고 꿀벌을 사랑하는 친구야. 응? 네. 내가 이거 저 제주 중심에 무슨 네거리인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굉장히 큰 네거리 같아. 그랜드 치과병원도 있고. 이 네거리에 서서 좀 듣거나 말거나 3분 인생 특강 하는 거예요. 특강 뭐야 오늘 특강. 자가당착. 요새 그런 사람 많잖아. 뭐 말을 해놨는데 그 말대로 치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뭐라고 뭐라고 했다가 누가 그 뭐 누구한테 그랬대. 꾸라지라고, 법꾸라지 뭐 꾸라지라고 그랬을 때 결국은 어떻게 돼? 자기가. 그래서 나는 가만히 생각하니까 나도 꾸라지야. 그래서 내가 기꾸라지겠지. 기꾸라지의 제주 올레길 트레킹을 하고 있는 겁니다.
내가 싫어하는 말이 있어요. 내가 싫어하는 말이 뭔 말이냐면은, 나이가 들면 지갑은 열고 주디는 닫아라. <laughs> 아니, 그 말하는 사람이 누구예요? 누가 그런 말 하는 거예요? 아, 돈 많은 사람들도 하더라고. 돈 많은 사람들 그 말해. 그건 그 지갑 열면 그만이지. 아, 지갑 열면 그만이야. 근데 지는 안 열면서 그 말을 하니까 자가당착 아닌가? 근데 맨날 또 얻어먹는 사람이 그 말해. 그건 또 그건 뭐야? 또 얻어먹으려고 그런 말을 하는 거야? 내가 자기 있는가 생각해 봐야 돼. 지갑을 열라고 말할 자격이 있는지, 주디를 닫으라고 하는 말을 할 자격이 있는지. 주디를 닫으라고 하려 그러면 자기부터 주디 닫아야 되잖아. 자기부터. 이게 자아당취라는 거지. 그건 하지 마세요. 나는 지갑을 열고 주둥이를 닫아라 이 말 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. 단 한 번. 아, 왜냐하면 지갑을 당연히 열죠. 당연히 여니까. 지갑을 열어줄 만한 필요가 있는 사람한테는 당연히 열지. 우리 손녀한테 아니 세뱃돈 50만 원 줬어. 그러니까 우리 그 재경뭉신 산악회 권정순 회원이 딱 뭐라고 나무라대. 아, 뭐 그 세뱃돈 그런 많이 주냐고. <laughs> 근데 그거는 꼭 나무라고 싶어서가 아니라 아이들한테 혹시라도 물욕을 키워주지 않을까 그런 걱정 아니겠어요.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다 봐야 돼. 이제 그런 건정순 같은 그런 친구는 내가 밥 살 수 있지. 지갑 연다고. 네. 지갑을 열고 주둥이를 닫으라 할 때는 자기가 그런 생활을 해 왔는지 또 자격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. 됐습니까? <laughs> 오늘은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 한잔 하고 때리고 가겠습니다. 때리고 때리고. 뭐 잔소리하고 싶어서 또 익었다.